네, 샬롬 반갑습니다. 네, 어제 주문한 게 오늘 이렇게 왔습니다. 이게 뭐지? 음, 아, 삼치네. <laughs> 예, 네, 삼치하고 이렇게 삼치가 포장되어서 왔네요. 뜯어볼게요. 네, 이게 만 사천 얼마였는데, 네, 이게 만 사천, 생삼, 참치가 만 사천, 물이 좀 나왔지만 그래도 시원한 게 오는 것 같습니다. 네, 한 마리네요. 한 마리가 만 삼천구백팔십 원입니다. 엄청 비싼데 살까 말까 하다가 고등어가, 음, 자반 고등어가 택배 상품이어서 배송비가 붙어서 삼치로 이렇게 했습니다. 네, 혈압에도 좋다고 고혈압에도 좋다고 하네요. 네, 가-, 닭가슴살인데 또띠아를 사서 또띠아에 같이 먹는다고 해서, 음, 사봤습니다. 왕송지여서 더 맛있겠네요. 네, 이런 아이 <laughs> 아, 닭볶음탕용도 샀습니다. 닭볶음탕용도 현호가 좋아하기 때문에 감자도 깎아둔 게 있고 해서 샀습니다. 네, 이렇게 아이스팩도 같이 왔네요. 네, 이렇게 시원한 물만 담아 얼린 친환경 아이스팩이 이렇게 왔습니다. 네, 닭볶음탕용도 있고 닭가슴살도 있고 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대, 대파는 엄청 싱싱하게 보이네요. 대파가 한 천구백 얼마 돈이었는데, 네, 싱싱하게 이렇게 다섯 뿌리, 여섯 뿌리가 <laughs> 왔습니다. 네, 흑대파인데 뿌리가 있어서, 뿌리가 있어서 오래 싱싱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저희들은 하나님께, 하나님 말씀의 뿌리를 내리는 모든 분들 되시길 기도합니다. 네, 흑대파가 싱싱한 게 와서 감사합니다. 네, 이렇게 묶음 묶음으로 포장해서 주셨네요. 이것도 치워볼게요. 아휴, 갑자기 먹을 게 많이 생겼네요. 이것도 언박싱 해볼게요. 언비닐 해볼게요. <laughs> 언비닐은 뭐지?